사십오 계단을 올라가십시다. 이제 천국 길이, 천국 문이 아주 가까워졌습니다. 두 사람이 길을 가고 있는데 뒤쪽에서 무지라는 사람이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그는 기다렸다가 무지와 함께 천국길을 가게 되었는데, 무지는 참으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니 그는 주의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의 종교행위가 자신을 구원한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무지를 깨우치려 여러 말을 했으나 무지는 자기 생각대로 하겠다고 그들에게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두 사람은 무지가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음을 슬프게 생각했습니다. 얼마 더 가지 않아 이빨 빠진 교황과 이교도가 힘을 잃고 너희들도 좀 더 수행을 받지 않으면 안 될 걸 하고 중얼거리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교회 생활을 오랫동안 한 사람들 중에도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무지라는 교인은 교회 생활을 오래 한 교인으로서 종교적 행위와 가르침을 따라 살지만 슬프게도 복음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 매우 도덕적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한 분의 훌륭한 도덕 선생으로 알고 그의 모범을 열심히 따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훌륭한 윤리 생활을 합니다. 타인에게 해도 주지 않습니다. 기도와 금식과 소득의 십일조, 구제도 합니다. 교회의 모든 행사에 열심히 해서 신자로서 흠 잡을 데 없는 모범 교인입니다. 따라서 그의 인품은 교회 안팎에서 칭찬을 받습니다. 그러나 무지는 예수 공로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런 종교 생활 때문에 구원받는다고 믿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교리적 영향으로 천주교에 많고 신교 안에도 행위를 강조하는 교파와 교회 속에 많이 있습니다. 누가 어떤 선행을 했더라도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덧입지 않고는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리니 너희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고 하셨습니다. 바울 사도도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교리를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위 종교의 유혹은 끈질깁니다. 사단은 늘 우리에게 이런 마음을 넣어줍니다. 믿음만 가지고는 구원이 안 돼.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해. 너는 좀 더 경건해야 하고, 너는 좀 더 공로를 세워야 하고, 좀 더 수양을 받아 더 나은 인격이 되어야 천국에 갈 수 있어라고 속삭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종교 행위를 해야 구원에 이를 것 같은 마음을 주는 것입니다. 무지 같은 사람은 기독교 안에 유교, 불교, 도덕적, 도덕 종교인입니다. 그의 잘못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공로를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는 데서 있습니다. 우리는 무지의 운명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후에 그가 천국문에서 어떻게 되는지를 기억해 두기를 바랍니다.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속을 위하여 피 흘리셨습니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거기에 무엇을 조금이라도 더하려는 생각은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마귀는 어떻게든 예수의 피공로를 무익한 것이라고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구원 문제에 있어서 행위를 더하려는 생각은 그리스도의 피 흘림을 무시하는 반역이고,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죄인에게 덧입히려고 하는 성령의 하나님의 사역에 대한 거부가 됩니다. 갈라디아 교회도 한때 구원받기 위하여 믿음으로만은 부족하게 되지 않는가 하는 율법주의자들에 대해서 유혹받아 흔들린 일이 있습니다. 나는 목사인데, 나는 권사인데, 내가 교회에서 한 일이 얼마인데, 내가 교회를 건축하였는데, 내가 고아들을 길렀는데, 내가 성도들을 열심히 섬겼는데 설마 천국 못 가겠어? 등등 자기의 종교적 신분과 선행과 공로를 구원의 근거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나는 참 나쁜 일을 했구나라고 생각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보다 훨씬 더 우리의 행위를 나쁘게 생각하십니다. 인간의 기준으로 무슨 선행을 행했기에 나는 천국 갈 자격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의 요구가 어느 정도인지를 잘 알지 못하고 하는 생각입니다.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